이거 이렇게 돌리면 되나?
3쿼터 핑계 들어줄게.
그냥 내가 못했다. 첫 골은 어려웠고, 아, 첫 슈팅은 어려웠고, 나머지 네 개는 다 내가 펐음.
핑계 없나? 미안해, 너무 많아가지고 첫 번째인지 모르겠다.
다섯 개 날렸다. 다섯 개. 내가 세고 있었다.
아니 마지막에는 그냥 멘탈이 혼자 무너져가지고 혼자 넘어지던데.
맞아.
<laughs> 그 압박감 이기지 못했나?
어.
이제 니네스만 알겠나?
아니, 이게, 아, 나 솔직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세 개 넣잖아.
야야, 옛날 얘기 그만해라.
아니, 불과 작년인데.
작년이네.
근데 요즘 수비만 해갖고 골맛을 잃어버렸나 봐. 근데 내 잘못이. 바로 무릎 꿇고 손 들었다 요. 그래서 끝나고.
어? 무릎 꿇고 손 잡고 거치가.
근데 제일 미안한 게 뭔지 아나?
뭐?
한빈이 형 대가패 날린 거. 그 골대 맞춘 거.
아 그거 골키 먹는 거?
그건 진짜 어, 골대 맞춘 거.
한빈이 형 했음?
그럴걸? 한빈이 형 했어.
승민이 형 아니야?
한빈이 형일걸?
아 근데 진짜 미끄럽던데. 안 미끄럽나?
아, 미끄럽지?
진짜 약간 스케이트 위에 스케이트 타는 느낌이야.
아, 미끄러워서 못 넣었네. 아씨. 다음 주에 잘해야겠다. 바로 윙백 강등. <laughs> 다음 주 바로 윙백 강등.
아니 이게 드리블 치는데 상대가 미니까 미끄러지던데 진짜.
나?
아니 나
아니, 나 밀어가지고 다쳐가지고 씨, 여자친구가 혼나겠다. 다치면 축구 금지령 내려.
진짜
저번 주 <laughs> 비 와가지고 미끄러져가지고 다리 까져가지고 극대노 하던데. 그래서 오늘 몸싸움도 안 하려고 했는데
했음?
아니 밀더라. 씨야 미는데 미끄러워 그대로 날아갔어.
맞지? 맞지?
<laughs>
나도. 아 근데 이게 안 미끄러지니까 발목 힘들어간다 얘가. 좀 힘들던데. 잘 찬 사람 잘 차네.
근데 3쿼터 우리 오 뭐야 뭐야
어. 뭔데? 오!
우와
저거 하려고 일부러 저런 거야?
<laughs> 아니 진짜 이불로 만들어서 막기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우와 레전드다. 아 골키퍼 잘 막네. 내가 못 넣은 게 아니라.
미안한데 안 막았다 골키퍼 니 거는.
퍽
박준규 진짜 나한테 안 주더라.
나한테도 잘 안 줘.
어?
원래 윙백 잘 안 준다 준규 성격이.
아니 오른쪽으로 빌드업 해야 될 거야 이거.
준규 스타일 그럼 가운데 가려고 함.
쥐가 왼쪽 서던가 봐.
그러니까 뭐 지금 마음의 소리 이런 거. 이거 어차피 준규 다 보는데.
어?
준규 뒷땅까기 뭐 그런 거.
아 오케이. 어.
아이고 씨발.
<laughs>
<laughs> 괜찮으세요? <laughs> 너무 찐따니였는데? <laughs>
큰 자락 아니야? <laughs>
나 근데 아이고 씨발가 개웃기네.
야,
<laughs>
존나 신나 지금 웃음이 나오나? 진작에 차는데. 눈치
어, 지 웃을 거 다 웃고 씨 뭐라 하네. 골 못 넣었으니까 봐준다.
나 안 웃었는데? 나 안 웃었는데?
내가 못했으니까 봐준다. 내 그 중에서 두 개만 넣었어도 니 오늘 뒤졌다. 불평불만할 거 개많은데. 오늘 내가 못했으니까 입 닫고 있을게.
근데 용병분들 잘하네.
아, 이게 살쪄서 그런가? 왜 안, 아, 내가 근데 맨날 왼쪽에서 슈팅 때리다가 오른쪽 슈팅 하니까.
아, 좀 핑계 좀 그만 대라.
아씨, 말 안 해.
그냥 못하는 건데 무슨.
니랑 말 안 함. 빚을게. 어림없는 볼.
상규 형이랑 성규 형만 골랐나?
상규 형이랑 또 넣었잖아.
누구?
아닌가? 상규 형만 넣었어? 상규 형 해트트릭이야? 선우 형?
아, 선우 첫 골랐잖아.
상규 형이랑 선우 형.
응.
3대 1이잖아. 어떤 새끼가 5골 날라가지고.
상규 형 그거네. 비 오면 컨디션 상대네.
아니야, 상규 형 최근에 부상 회복 다 했나봐. 잘하던데.
폰 좋나?
어. 그 금요일 날도 되게 좋았어. 아, 그냥 요 최근에 내 나왔을 때는 상규 형 폼 부상 완치된 듯.
근데 이렇게 진짜 물기 있는 날은 볼 어떻게 돌리냐 프로들은.
이게 골맛을 한번 보고 나니까 이제 더 잘 넣는 것 같은 사람들이.
그렇지. 컨디션 쫙 올라간다 이거.
어.
그래서 컨디션 안 좋은 거야?
아니 그것보다 내 인생에서 이렇게 많이 놓친 적 처음이야. 축구 인생에서. <laughs> 진짜 역대급으로 놓쳤다. <laughs> 그런가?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 그래.
씨야, 누네스 되는 거야?
너 했어 맞지?
영택이 형 2호 되는 거야?
갑자기.
라고 하면 영택이 형 이거 보고 뭐라 하겠지.
오.
아씨, 니랑 얘기한다고 똑바로 안 찍고 있다 이가.
<laughs> 아니 근데 오디오는 편집 못할 것 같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승민이 리더 어떻게 하냐 진짜.
근데 니는 못 차는데 형욱이 형은 잘 차던데.
형이 형만 봐야겠다.
아, 근데 승빈이 형 톱 좋은데?
왜 갑자기 승민이 형 칭찬?
아니 갑자기 칭찬이야. 좋은 걸 좋다 하지 그러면 좋은 걸 안 좋다.
어 뭔데? 오 뭔데 현우 몇인데 방금?
오! 와, 방금 동원이 형이라면 기대했는데.
나 근데 방금 전 쿼터 왼발도 많이 쓴가?
별로 안 중요해.
근데 왼발 썼을 때는 정확하게 갔음. <laughs> 오른발이 쓰레기같이 못 가서 그렇지.
와, 진짜 위험해.
오오, 죄송합니다. 이건 막았다. 벌써 저렇게 치면 끝난 거야. 인정? 근데 저쪽 윙어가 존나 못하더라. 내가 아까 윙백 할 때. 니 쿼터 경기 봐봐. 윙 없었음 상대.
상대가 이거 보고 니한테 뭐라 한다.
연주 어떻게 할 건데?
어?
내 안재성인데.
네 목소리 다 안다 상대가.
내 등번호 28번 안재성.
니가 제일 못했기 때문에.
Fuck you. 니가 못했다. 니 5골 날렸다 얘가.
<laughs> 오케이.
걔 병신.
아, 근데 용병도 잘하신다.
저분들이 저번 주에 두 분 잘한다 했었잖아 내가.
응.
그분들이.
오.
나머지 두 명은 shit, shut the fuck이었다.
그분들 보고 있는데.
아 근데 이건 진짜니까. 진짜 심각했어.
근데 오늘 니보다 못했?
아, 오자마자 성경 하는 말 못 들었나?
아, 아니, 오늘 니보다 못했냐고.
아니 그냥 나는 움직임이라도 가져갔지. 그 사람들은 그냥 경기장에 없었어.
니는 마이너스였다 이거. 그 사람들 0이었는데.
아 진짜 씨, 언제까지 그럴 건데? 다음번 골 넣을 때까지 그럴 거야.
다음번에 골 못 넣었는데 무슨 다음번에 골 넣을 때까지야.
그러니까 다음번 윙백 강등인데 뭔 골이야, 맞지?
내년에?
아휴 씨, 지지.
아, 진짜 힘들다.
이거 확대까지 해줘야 되나? 확대까지 하면 난이도가 너무 높은데.
니 여기 되면 오!
아 아깝다. 아, 경기를 보게 되네 계속. 수민이 형 윙이야?
어. 어렵다. 상대도 다 일친다 이거.
근데 저 러닝 크로스가 되게 어려워. 니도 못하잖아.
나 잘하는데.
니 못하잖아.
오! 아.
오케이, 수민이 형 하나. 나도 세야지.
컨트롤 좋아. 컨트롤 좋아하는데.
또 빨리 세라.
어?
니도 빨리 세라.
아, 진짜 찌질하게.
<laughs> 근데 어디 웃겨서? 근데 니도 니랑 똑같은데.
아니, 그게 웃긴 게 아니고 내가 그게 생각나.
아, 아이고 씨발 그거. 라이트 뛴다. Good cut.
그렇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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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오, 아 이런 거 좋은데.
라이트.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뭐?
까비. 어렵다니까.
저건 근데 진짜 어려운 거였잖아. 저건 땅바닥이 미끄럽고 그 문제가 아니었어.
아이, 미끄러져 그렇지.
야, 저건 진짜 어렵지. 저거는 땅바닥 안 미끄러도 어려운 거야.
미끄렀어, 안 미끄렀으면 안 줬을 것 같아. 혼자 드리블 쳤을 거야.
아, 저렇게 안 하고.
어.
그건 모르겠다. 그럴 수도 있지. 그거는 if잖아. 그럼 나도 씨 만약에 씨 두 번 더 기회 왔으면 두 골 넣었다. 그건 아닌가?
근데 진짜 모르겠다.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될지.
뭐가?
이렇게 미끄러운 날.
아, 뜬 공을 주면 안 돼. 이렇게 미끄러운 날.
근데 그니까 깔아줘야 되잖아. 근데 깔아서 하는 거는 주는 건 괜찮은데 받기가 좀 어렵다.
그거는 그 사람 재량이지. 이런 게 받기 어려워.
받기 어렵지. 이거 다치기 쉽다 얘가.
그치, 다치기가 쉽지.
아니 나 발목이 열나더라.
또 엄살 부리네.
테이핑을 너무 세게 했나? 근데 그때도 그랬었다 얘가.
뭐.
세미스랑 할 때.
어. 그때 나 진짜 많이 그때는 이 미끄러운 게 아니었어. 폭우였다. <laughs> 나 진짜 계속 미끄러졌어. 골키퍼 볼 때도 미끄러웠다.
근데 뭐 미드하면 잘했다며.
어?
미드하면 잘했다며.
뭔 소린데?
<laughs>
뭔 소리야?
미드 한 명 잘했다며 상대.
아하.
그 사람 어떻게 잘했어?
그 사람 네가 말한 그 사람이다 이거. 중앙에서 다 풀어주는 사람.
나 뭐 누군지 모르는데?
그래? 하여튼 중앙에서 다 풀어주는 사람 한 명.
그러니까 비가 왔는데도 그렇게 하더나.
어. 근데 그 사람은 완전히 약간 서가지고 다 뿌려주는 스타일.
대단한데?
근데 상대팀 15번이 존나 빨라. 그걸 뭐 개떡같이 주든 잘 주든 무조건 받는다.
아니 그럼 그 사람 쪼면 되잖아.
존나 빨라가지고. 약간 작년에 내보는 어?
뭘 작년엔이야. 아씨.
야, 내가 더 빨랐다 근데 진짜 작년에.
추하다 그만해라.
네가 네 같은 팀이니까 네 모르지.
추하다 그만해라.
동거만 안 했어도 씨. 까비.
아, 핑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진짜.
지금 그래서 살 빼고 있다 지금 다시. 다시 살 빼고 보여줄게. 증명할게.
봐봐, 저기 된다니까. 용영처럼.
아니 저분 센터백 콜도 좋고 국밥 영입하면 안 되나?
어.
우리 센터백 저건데.
누가 부른 거야?
우리 봐봐 준규 지금 계속 4쿼터 뛰고 <laughs> 지금 며칠째.
누가 지인이야?
어?
누구 지인이야?
누가?
누구 지인이냐고.
손우 형이 초대하셨던데? 몰라? 누구 지인인지 모름 나는. 그 내가 어떻게 하는데? 그거 암? 우리 왼쪽 윙 뛰던 분 있잖아.
음.
그분도 센터백이.
그래?
센터백도 뜀.
그분 그 off the ball이 엄청 좋던데.
아, 맞죠.
그래서
맞을걸 아마. 저번 이제 금요일 나왔던 사람? 그분 그때는 센터백 뛰었거든.
근데 왜 게임을 안 뛰시 많이?
누구?
그분 지금 밖에 보고 있다.
가신 것 같은데? 어 그러네. 힘든가 봐.
한 쿼터 뛰었지 않나?
두 쿼터.
아, 두 쿼터 뛰었나? 왜냐면 나랑 2쿼터 같이 뛰고 3쿼터 안 뛰었고 1쿼터 뛰었나?
3쿼터 뛰었는데?
아, 1쿼터 윙 뛰었다.
3쿼터 뛰었잖아.
뛰었나?
어허 왼쪽 윙이었는데?
아, 다 뛰었네.
그 내랑 원래 반반이었는데 윙.
어. 아, 맞다. 3쿼터 윙 이쪽 윙이었다.
어 왼쪽 윙 반반이야. 아 왼쪽 가슴 넣었는데 까비.
아니, 진짜 그게 추하다니까. 그만해라.
아 근데 이건 진짜 나 원래 왼쪽 보자.
아,
교체하라는데?
나 신발 없다. 니해라.
형! 형! 1분만요. 저 신발 신어야 되는데. 아 존나 아프다. 여기 조심해, 여기. 미끄러워가지고.
아, 뒤에서 좀만 더. 오케이, 그렇지. 때려, 형 때려. 그렇지.
나 줘봐.
말해, 말해.
잘했어, 잘했어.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온다, 온다, 왼쪽. 돌고.
니들이 수비 관여해줘야 돼. 오케이, 오케이, 없어 위에는.
형, 내가 여기 볼게. 내가 여기 볼게. 안 되면 뒤, 안 되면 뒤. 안 되면 뒤. 뒤에 있어, 안 되면 뒤. 오케이.
공격 콜해 달라고 해.
영준아, 영준아, 마크맨 없이 있지 마, 제발. 동자! 동자! 좋아! 가자, 가운데 있어. 돌아, 돌아.
뭐야?
안 다치게, 선수야.
야, 모여, 모여. 모여, 모여, 모여. 이거 뭐야, 다 모여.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끝에. 왼쪽, 왼쪽.
킥이야, 이거 킥이야.
더 내리지 마요, 더 내리지 마, 더 내리지 마,
돌아! 왼쪽 윙백 사이드 줘도 돼. 범주 줘, 범주 줘도 돼.
지금.
안 돼, 돌려, 안 돼, 돌려. 밀어, 오른쪽, 오른쪽. 안 돼!
안 돼!
한 명 가자, 한 명 가자. 형아, 넣어야 된다, 안으로. 사이드! 범주, 범주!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더 벌려. 잡아, 잡아, 없어.
가운데
앞에 줘!
명준, 명준.
뒤에 봐줘. 뒤에 가야 돼. 있어. 있어. 붙어. 라인 올릴게. 형. 오케이. 저기 봐. 나이스, 가자. 나이스, 봐봐.
가자, 가자.
없어, 없어. 내려, 내려. 내려줘, 제발. 접수 줘. 아, 여기 줘야지. 여기가 더 비어가지고. 나이스. 너 천천히. 아, 가자. 아, 있어, 있어. 끝까지, 끝까지.
아, 씨.
받아주자. 온다, 한 명 온다. 가운데 봐, 가운데 봐. 그냥. 온다. 아니야, 뒤에 돌려 돼. 벌려, 벌려봐, 벌려봐, 벌려봐.
벌려, 반대로 가.
현이야, 가지마, 가지마. 진영 잡아줘, 진영 잡아줘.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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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나이스.
뒤로 돌려.
반대 보자, 반대 보자. 빨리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오비나야, 지혁아.
아웃이야.
받았잖아.
좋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좋다.
천천히, 천천히.
제발. 아, 까비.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내려올게요, 내려올게요. 천천히 내려올게요.
뒤돌고, 뒤돌고.
뒤로 가면 뒤로.
뒤로 온다. 온다, 온다. 죽어, 죽어, 죽어.
뒤만,
오케이. 가운데, 가운데. 집중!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야! 가자, 가자. 와, 받아. 내려와, 내려와.
좋아, 좋아.
뒷공간만, 뒷공간.
여기 뒤에.
오케이, 오케이. 잡기만. 올라가자, 올라가자. 들어가. 위쪽, 위쪽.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현우야, 반대도 있다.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요.
우리 정리 너무 거의 넓다.
온다, 온다.
우리 돌, 우리 돌.
헤이. 가봐, 가봐. 천천히, 천천히. 앞에서, 앞에서. 못 차도 돼요, 못 차도 돼요.
못 차도 돼요.
못 차도 돼요.
아, good.
넘겼다.
동원아, 가자.
몰고 와, 몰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반대 보자, 반대 보자. 갖고 와, 갖고 와.
뒤에 살짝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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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나이스.
제발.
사이드.
프리. 뒤 하나 있다. 뒤 하나 있다.
해봐. 그래.
Good, good.
준영아 오버랩 해야지. 그때 오버랩 해도 돼.
제발 준영아, 준영아, 천천히 가. 준영아 천천히 가자.
할 준비, 할 준비. 할 준비.
이거 뭐?
해. 해나 바짝가, 바짝가.
시간, 시간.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언제 끝나? 여기만, 여기만, 여기, 여기, 멈춰, 멈춰. 시간, 시간. 하나. 여기 하나. 여기 내 거. 뒤에, 뒤에, 뛰는 거. 한번 더, 한번 더, 한번 더. 한개 준비. 대기 가, 대기. 나이스. 마무리. 마무리.
아.